재미가 없다.
<laughs> 어처구니가 없네. <laughs> 무슨 레서 밴더도 아니고.
아, 여기 뭐 해야 되지? 여기 맥크리 여기 별론 것 같은데. 아, 근데 쟤네 아이씨, 갠금.
은피.
상대 라인. 맥크리 최대한 맥크리 볼게요. 최대한 맥크리 볼게요.
최대한 맥크리래요.
Go go go.
맥크리 물었어요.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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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오케이.
우리 디바 메카.
네.
아이고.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이거 거점 연적 거점 거점.
아이고.
거점 정리.
사프리드. 여기 라인 라인 안 안에
라인 라인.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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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기 힐이 내가 밟을.
거점 정리. 거점 브리핑 좀 뭐 봐야 되는지.
맞돌진.
나이스. 컷 컷 컷 컷 컷. 저 맥크리한테 뛸라 했는데 뒤로 넘어갔어요.
여기 여기.
뭐야?
혼자서 <laughs> 다른 게임 하고 있는 거 아니지?
네, 탭댄스를 왜 쳤냐 갑자기?
똥 싸는
갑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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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왼쪽 다 왼쪽.
다 왼쪽 다 왼쪽 다 왼쪽.
방방 다 방방.
방방 방방.
맥크리 힐 밴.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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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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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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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 아이고, 아, 나
하나 죽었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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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맞았지, 맞았지.
라라라라라라라라.
컷, 컷, 컷. 이 컷이 안 돼. 우와, 이거
아, 라인 라인 저기 안 죽어.
까비.
깝이다.
거점 최대한 비벼주세요. 거점. 최대한.
비빌 수 있나? 밟을 수 있나?
메르시 밟고는 있는데 in 가능 in 가능.
한번 더 한번 더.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너무 아깝다.
궁게이지.
재워놓고.
나 궁게이지다 이거. 어?
뭐야? 네가 왜 맞아?
뭐야.
네, 타이밍이 좀 거셌네. 2층 일단 한번 올라갈게요. 2층에 맥, 2층에 맥, 2층에 맥 2층에 맥 떨궜음.
거기 너무 들어갔다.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이거. 아이고.
자리야 힐 밴까지.
어, 뭐야, 겐지컷.
뭐 성향.
아우.
그냥 어디?
맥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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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봉.
알갈.
아이고.
힐 밴까지. 아이고 맥봉 맥봉.
안 쓸게요, 공.
네.
네네. 지금 뽕맥 빠지고 또 뭐야?
아씨.
자탄 용검 뭐야? 자탄.
뽕석양 빠지고 자탄 용검 오케이. 자탄 디디 형님이 먹어주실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헬벤 아이고.
니가 1벤?
아직 맥클 없어요.
아, 한번 맞아?
당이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저 옴, 저 옴, 저 옴, 저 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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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공 있거든요.
우리 안 돼요. 우리
미안.
아, 생각 맞췄는데. 저 부활하면 한 달 로예요. 저 부활하면 한 달 로예요.
2층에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컷.
아, 나 겐지한테 물려요. 저 겐지한테 물려요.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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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또 누워요.
나이스.
아니, 제발. 우리 하나 없음? 근데 이거 적팀 건데.
라인 개피, 라인 개피긴 해.
한번 살려볼게요.
라인 개피긴 해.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살고는
아이고.
라인 필.
있어요.
나 살긴 했어. 나도 살긴 했어.
라인 컷.
2층에 겐지, 2층에 겐지.
Nice nice nice.
자리야 힐 밴.
캔 뭐야, 자리 필.
나 산다. 뒤에 아나 반, 아나 반, 아나 반.
94퍼? 애매하다. 이거 한 번 뺏기면 진다.
일단 2층 갔다가 2층에서 볼게.
자탄 나왔나요?
내가 뭐.
안 나왔죠?
자탄 안 나왔어요.
자탄 안 나왔어요.
확인, 확인.
망치는 빠졌거든요.
맥크리 오른쪽 혼자인 것 같은데?
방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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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뭐야?
맥크리 오른쪽 있다.
왼쪽에 자리야. 왼쪽에 자리야.
자리 올라온다, 자리 올라온다, 자리 올라온다, 자리 올라온다, 자리 올라온다.
아, 이걸 못 먹어요.
일단 호빵, 일단 호빵, 일단 호빵. 석양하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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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우리 거점 우리 거 아니야.
태양크.
거점 우리 거 아니야. 거점 우리 거 아니야.
거쳐, 거쳐.
좀 상대 거예요.
아, 또 잔다.
좀,
어, 깼다 깼다 깼다. 나이스. 힐러 둘 다 개피. 힐러 다 힐러 다 개피. 맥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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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맥까지 개피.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만해. 방 안에 방 안에 맥, 방 안에 맥. 나이스.
뭐 남았어요? 남은 거.
파츠 좀, 파츠 좀, 파츠 좀.
다음 턴 궁대거든요.
순간 먹혔었구나.
그냥 살짝 먹겨줘 살짝.
이거 뽕겐지 올 것 같아.
오케이. 자탄 석양 뺐고 겐지, 뽕겐지 조심.
맥크리 물어주시면 감사요.
오케이, 최대한 볼게.
그 위치가 정면.
맥 안 보인다.
거점, 거점 더블 패요.
정면.
우리 거점 더블 패요.
뽕겐 뽕겐.
거기 못 도와줘요.
어,
2층에 맥크리까지.
젠.
겐지.
우리 거점 또 뺏겼다.
거점, 거점.
거점 또 뺏겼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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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나 힐러 둘 다 보는 중. 힐러 둘 다 보는 중.
우리도 힐러 물려. 우리도 힐러 물려.
아, 또 잔다. 아이고.
우리 공사대, 공사대.
아,
아, 저 물려요. 저 자리야한테 물리는 중.
형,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자리야 한 대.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나 왜 못 잘랐어?
나 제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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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압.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다운, 라인 다운.
아나 원이래요.
우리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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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맥 개피, 맥 개피, 맥 개피. 맥 맥 맥 맥 맥. 어, 거점 보는 중. 나 힐 한 번만.
우리 아나도 힐 없어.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아!
가야 되는.
뭐야, 돈 빠져, 돈 빠져, 돈 빠져, 돈 빠져, 돈 빠져.
아, 나 뽕 이제 찼는데.
힐러 없어요.
아, 나 개피, 다 개피.
둠비필.
사려 사려 사려.
나밖에 없나?
네네네네.
예.
형 최대한 일단 버텨주세요. 나 힐 받고 가는 중.
거점 우리 거 아님, 거점 우리 거 아님.
힐 받고 가는 중. 힐 받고 가는 중.
응, 우리 밟아야 돼.
나이스 아포.
나이스.
모이라 개피, 모이라 개피, 모이라 개피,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아, 이거 죽었어.
힐러 먼저 힐러.
다 많아, 다 많아 볼게, 다 많아 볼게.
하나씩. 포커싱 포커싱.
아, 또 잔다 씨.
우리 메르시 공격당하고 있어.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앞라인부터 천천히 봐요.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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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까지. 아나 나온다 이거.
거점 우리 거 아니라니까.
응, 우리 거 이제 우리 거.
어.
못 오게 해야 돼.
아유.
못 오게 해야 돼.
아, 뭐 몇 번을 재우는 거야 진짜.
좀비.
둠피 힐 밴까지.
비빌.
한조.
둠피야.
컷.
안돼 못 들어가겠다 이거.
아나, 아나 잘라놨어, 아나 잘라놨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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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270번 정도 물었어. 아, 그 중에서 한 30번을 잤어. 어. <laughs> 계속 자.
어. 비.
기본이죠. 마스터잖아요.
아. <laughs>
뭐야?
뭐야
마스터임 뭐야? 오, 뭐야?
아, 뭐야.
오.
오, 뭐야, 비.
오, 뭐야?
이런 모습.
어.
마스터잖아요.
어.
근데 끝이야? 끝이야?
<laughs> 아, 끝이라니.
아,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나구나.
저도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뭐, 설마 다 가요?
수고하셨어요.
있어요. 아니?
몇 명 남지?
11시네.
4명 남나?
어.
나도 한두 판 더 하고 밥 퍼야 돼.
오케이.
아, 막판.
오케이.
아.
밥 퍼야 된다고?
11시. 퇴근, 퇴근.
밥을 퍼야 된다고?
응. 밥 해놔가지고. 밥 퍼야 돼.
아, 밥 얼려 놓는다고? 롤챔스 아니야 지금?
네?
롤챔스에?
왜요?
SKT1 화이팅 뭔데?
아, 내일 모레 첫 경기더라고요.
SK 첫 경기라고?
네, 그 수요일날 첫 경기가 SKT.
아, 3승 1패네 그래도.
아, 잘하고 있죠, 요즘. 걱정했는데.
뭐야 왜 나 겐지 파크로야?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 저기.
와, 이거 어떻게 가냐? 와, 여기 붙고 싶은데?
뭔데 이게?
아, 기본이죠, 기본.
아, 이렇게 간다고?
그 다음 어디지? 어디야? 어디야?
깃발을 찾아.
깃발? 아,
여기서 올라가서 안 되네.
아! 으악!
기본이죠. 이 겐지 유저의 기본 소양이랄까?
잠깐만.
아. 안 돼! 가! 오케이.
저기 어떻게 가냐?
어떻게 갔어?
아, 이게 뭐야.
아, 뭐야?
아, 이게 말이 돼? 뭐야, 이거 뭘 먹었는데?
저 어떻게 가지?
초록색 저거 뭐지? 이거를 먹어서? 아닌데?
뭐 어떻게 가는 거야?
안 돼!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절로 가라. 아, 절로 가라고?
아, 생각하는 건데 내 비명소리 너무 우렁차.
여기로 왔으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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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야?
여기.
<laughs> 여기까지 왔다.
깃발이
거기 맞아?
여기까지 왔는데?
깃발이 어디에 있는 거야?
거기 맞아?
여기까지! 아!
거기 맞아?
여기가 일단 맞거든? 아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응.
여기다.
깃발이 어디에 있는 거지?
저기 있다. 뭐야?
아, 살 떨려. 아, 뭐야, 깃발, 뭐, 어떻게 가, 저기로.
뭐, 4번이 어딨어?
어디?
뭐야?
아,
어디가, 뭐 어디로 가라는 건데 이거?
여기. 하하, 쉽네, 쉬워.
이거 여기서 어떻게 가? 아, 여기.
뭐야?
여기를 이용하라고?
쇽, 샵, 쇽.
저기 어떻게 가는 거야?
그리고
오, 씨, 깜짝이야. 여기서
뭐야? 이거 4번이 어디 있는 거야?
건물 안에 있어요, 건물 안에.
아, 거기까지 가야 돼?
네.
아야.
여기서 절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19만.
깜짝이야, 씨.
오씨.
절로 가라고?
네, 여기. 그 다음에
어, 뭐지?
19만?
밑에 있어? 뭐야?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디가? N가?
아, 밑에 있구나.
오케이.
근데 저 둔피는 뭐예요? 저거?
2단계인가?
치트키 쓰네.
어떻게 가라고 여기서?
어, 뭐야, 나 왜 죽지?
어, 잠깐만. 어디로 가라고? 아. 아, 제발요 여기. 그래.
어? 왜 죽지 여기? 어, 왜 죽지?
어, 뭐야?
어? 어?
아, 잠깐만.
내가 모르는
어, 왜 벽타기 안 돼? 왜 벽타기 안 돼? 왜?
제발요. 아, 제발요.
어디 보자. 여기는
아, 아.
마지막 어디야?
왜 이리 어렵?
아, 여기 있구나. 어, 뭐야?
아, 잠깐만.
여기서.
어? 이거 뭐야? 이건 어떻게 가라고?
어디에 있는 거지?
나와봐. 아!
아! 아!
어?
아!
아, 네!
아, 다 했는데.
<laughs>
아, 하바나야 또.
아, 다 했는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람꾸꾸 뭐하니? 나 라인 할 건데. 뭐하는 친구인지 모르겠구만. 호로록. 아, 나왔다 겐지 위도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공격 시작까지 30초.
위도우 있다.
라인하르트, 저랑 팔씨름 하신댔죠? 어째 긴장해 보이십니다.
Hi. Hi. 나 왜 팀보가 안 되냐 근데 예전부터.
5, 4, 3, 2, 1.
파이팅. 나 왜 팀보 안 돼?
위도우 있어요 조심. 위도우 있어요 조심. 위도우 있어요 조심.
오.
원코 원코 원코.
있어 보이는군요.
어, 힐 밴 맞았다. 어, 편안하게 화물 미는 중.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와 위도우 봐라이.
어.
오른쪽 2층에 위도우.
이 정도는 약과야.
네, 우리 하나 가고 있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저한테 오세요.
시그마 kinetic 빠졌고. 애쉬 다이나 빠졌고.
너가
나이스. 강착 빠졌고 강착 빠졌고 강착 빠졌고. 힐 밴 많다 힐 밴 많다.
힐 밴 많아.
막았고 우리 애가 막았다. 맞돌인데 까비 소리. 나이스.
전투는 계속됩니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캐릭.
아,
위도우 정면에 창문.
이게 딱 나와버리네.
캐릭.
캐릭.
2층에
아파요.
얘네 텐션 미쳤는데?
아 아펠리오스.
뭐야? 오른쪽에 애쉬.
팀보 들어봐. 텐션 미쳤음 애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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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뭔 팀 뭐야?
화물을 호위합니다. 치료제 투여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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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지미 천천히. 괜찮아, 잘하고 있어.
나이스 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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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뽕라인 뒤에 뽕라인.
뽕준비 뽕준비 뽕준비.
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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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정면
까비 까비 까비.
정면 2층에 위도 있다. 조심.
다음 턴 뽕에다가 메르시님도 와주세요.
오케이. 공법 달아줄게요.
공격받고 있어요.
나 자탄 이거 자탄 아낄게요.
1배 우리 다 1배.
나노 겐지 먼저 가요. 나노 겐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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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나노 겐지 할 때 주방 줄게요.
오른쪽 뒤에.
오른쪽에 위도 있어요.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 위도.
나가.
저 뽕 주세요, 뽕 주세요, 뽕 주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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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위도
울베 울베.
궁 켰어.
아, 뒤에 라인 재워놨어. 우리 화물 안 가. 뒤에 라인 재워놨어.
나 위도 볼게.
나 힐 돼요.
잠시만.
아나님.
위도 뒤에 위도 뒤에 위도 뒤에.
위도 뒤, 위도 뒤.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위도 짤.
나이스.
라인 라인.
딱대 딱대. 어디서 시그마 키네틱 소환하기를 해 레이저인데.
나이다 나이다. 너무 달아.
나다.
힐 밴이야 자리야니.
아.
천천히.
동화됐어.
겐지 여기 계속 있어봐 계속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겐지 가자 겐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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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정면에 맥. 나이스. 거기 힐 밴. 아, 힐 밴 안 돼, 힐 밴 안 돼.
어 미안.
라인 라인 와요. 라인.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라인 내려왔다.
어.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내려와 내려와. 쌤이 내려와.
내렸어.
알가리오.
힐 밴이야 힐 밴.
우리 라인 힐 밴. 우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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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케어 중, 라인 케어 중. 2층에 한조, 2층에 한조.
어 라인 케어 중. 천천히.
겐지 왔다, 겐지 왔다, 겐지 왔다, 겐지 왔다.
아, 이거.
라인 진짜 방금 세상에서 제일 불쌍하게 죽었다 씨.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Nice 좋았어.
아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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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손절해야 돼, 손절해야 돼. 우리 메르시. 아이고.
아 씨.
나노 겐지 가면 돼 나노 겐지 가면 돼 괜찮아.
오케이, 나누기 나누기 나누기.
Regroup regroup. 나누겠네.
나노 겐지에 내가 주방 줄게요. 공격부까지 가자. Let's get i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아직 뒤에 조금 느려. 나 힐 밴이야. 나 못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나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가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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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안 보여, 애들 안 보여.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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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아유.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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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클 있어요. 뒤에 뒤에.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나이스. 맥클 잘랐네. 나이스.
나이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뒤에 한조. 울베 한조, 울베 한조.
공 날라와요.
용가리, 용가리. 라인 채워놨고. 아, 이거는. 아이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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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까비.
같이 가자요.
가자 가자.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야.
이거 한 3검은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우리 힐러 가는 길이야 얘들아. 천천히 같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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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이거 자탄 겐지를 하자.
오케이. 나 이거 금방 먹는다, 금방 먹.
상대가 퍼져 있어가지고 잘 못 살겠다.
화물이 왜 멈췄지?
남은 시간
그리고 도는 거 맥님이 봐줘야 돼.
왼쪽 2층에 한조, 왼쪽 2층 한조.
2층에 한조.
한조 봐야 돼, 얘들아.
한대 한 대 한 대.
아, 저게 개핀데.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김진이 앞으로 와봐. 김진이 앞으로 와봐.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갈게요. 김진이 갈게요. 김진이 갈게요.
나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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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뒤에, 뒤에, 뒤에.
2층에 석양.
아!
아, 저기 맥 매서운데?
가자. 아하, 이게 이렇게 될 게 아닌데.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용가리 샤워. 아 이거 말도 안 돼.
에?
갈 수 있나 이거?
우리 아나 없이 가야 돼요.
그래도 붙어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우리 힐러 없어.
와, 나도 잘렸다.
큰일 났다.
힐러 없다고?
붙을 수 있나?
붙어야 돼. 라인이 한 번 붙었다.
아, 한조.
우리 아직 가고 있어. 2층에 한조. 아 이거 어려운데.
나 뭐야, 나 떴다가 어.
힐러 없이 시작해야죠.
갈 수가 없다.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